지루성 피부염이 발생을 했을 때 보통 일반적으로 스테로이드제와 소화제 그리고 항히스타민제를 처방하는 게 일반적이고, 지루성 피부염이 여드름이 난 경우는 항히스타민제 그리고 항생제 그리고 소화제를 쓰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실제로 지루성 피부염에 쓰는 처방의 combination을 보게 되면 스테로이드제가 제일 많죠. 소론도 같은 약들이 제일 많이 쓰이고, 그 다음에 항히스타민제 그리고 소화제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항생제, 미노신 같은 것들이 복합적으로 처방되는 경우가 가장 흔하다고 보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지루성 피부염이 얼굴에 발생하게 되면 환자분들이 대부분 오랜 양방 치료를 하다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병원에서 저 처방, 저 병원에서 저 처방, 매우 다양한 피부 외용제 혹은 먹는 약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뭐를 썼는지 모르고 치료를 받는 경우들이 허다합니다. 실제로 대부분 왜 쓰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지루성 피부염에 사용하는 양약과 그 양약의 사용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겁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습진성 질환이라고 했죠. 습진성 질환에 대표적으로 쓰는 약은 첫 번째는 무조건 스테로이드제입니다. 스테로이드제는 바르면 홍조가 줄고 염증 반응이 줄고 습진이 줄기 때문에 첫 번째 쓰게 되겠죠. 그래서 지루성 피부염의 습진형 타입이라든지 홍조형 타입에는 무조건 사용하게 되겠죠. 접촉성 피부염으로 진단을 하지만 실제로 지루성 피부염인 걸 알면서 스테로이드를 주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가장 흔하게 쓰는 게 스테로이드제인데, 스테로이드제는 바르면 며칠 만에 좋아집니다. 그런데 안 쓰면 또 올라오는 그런 문제가 있죠. 왜? 항염증 작용이 가장 탁월한 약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스테로이드제를 오래 쓰게 되는데, 스테로이드제를 썼을 때 부작용이 많이 발생하죠. 피부가 얇아지고 혈관이 도드라지고 그리고 홍조가 발생을 하죠. 그래서 스테로이드성 주사로 이어지는 경우들이 많아서 혈관이 보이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얼굴에는 오랫동안 못 쓰게 되겠죠. 그래서 스테로이드 대신에 처방하는 약이 엘리델이나 프로토픽이죠. 엘리델과 프로토픽은 스테로이드처럼 부작용이 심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부작용이 없는 약은 아니고, 그리고 실제로 스테로이드처럼 염증을 억제하는 작용은 약한 게 특징입니다. 효과는 적은데 부작용은 적은 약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루성 피부염에 또 처방되는 게 피지 억제제죠. 지루성 피부염에서 구진형 타입, 그리고 지루성 피부염에 여드름이 낀 경우에 이소티논, 즉 피지 억제제를 굉장히 많이 처방을 받는다고 얘기했죠. 왜 그러냐면 지루성 피부염의 구진형 타입이 여드름과 쉽게 겹치기 때문에 여드름으로 보고 치료하는 경우들도 비일비재합니다. 그래서 여드름 치료에는 피지 관리와 여드름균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여드름을 유발할 수 있는 문제들, 즉 피지 분비량을 줄이자, 그리고 피에이치나 유분수분 밸런스를 바로잡자, 그리고 여드름균의 증식을 억제하자라는 컨셉, 즉 네 가지 기전에 의해서 여드름을 치료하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피지 억제제입니다. 보통 피지 억제제라고 하면 이소티논, 이게 상품명이죠. 이소트레티노인, retinoid 이런 것들이 있죠. 그게 이천이십일 년에 특허권이 만료됐죠. 그래서 상품명이 옛날에 이소티논이었는데 뭐 아키놀이나 아큐네탄, 니메겐 이런 이름으로 쉽게 처방하죠. 카피약인데 성분은 똑같죠. 그래서 이렇게 흔히 우리가 구입할 수 있는 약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소티논의 가장 큰 부작용은 피지를 억제하니까 몸이 건조해지겠죠. 그래서 이소티논을 복용하는 경우는 피부가 정말 건조해서 입술도 바짝바짝 마르고 질건조까지도 이어지는 경우들이 많죠. 그리고 임신 시에 금기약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임기 여성은 안 드시는 게 좋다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지루성 피부염에 또 흔히 처방되는 세 번째 약은 항진균제입니다. 이건 심심치 않게 질문하시거든요. 원장님, 저 지루성 피부염인데 케토코나졸 먹어도 돼요? 케토코나졸 발라도 돼요? 라고 하거든요. 지루성 피부염의 케토코나졸, 정말 오래된 레토릭이죠. 케토코나졸이라고 하면 니조랄이라는 상품명으로 판매됐던 옛날의 약인데 이게 뭐 요즘에는 나졸로 바뀌었거든요. 흔히 처방되는 샴푸 제형이죠. 그래서 여러 진균 감염을 치료할 수 있는 광범위한 약이 바로 케토코나졸이죠. 어, 그런데 항진균제, 곰팡이를 치료하는 약인데 왜 지루성 피부염 치료할까요? 지루성 피부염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게 말레세지아거든요. 그래서 말레세지아 균에 의해서 지루성 피부염이 생겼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말레세지아, 즉 곰팡이니까 그거에 해당되는 케토코나졸을 쓰면 나을 거라는 생각을 하죠. 그런데 케토코나졸을 쓰면 지루성 피부염 개선이 되느냐? 비듬은 개선이 됩니다. 그런데 얼굴 지루성 피부의 효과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희망을 갖고 케토코나졸을 쓰게 되는데 거의 낫지 않는 경우가 많죠. 이건 지루성 피부염의 원인이라고 지목되는 말레세지아 효모균이 실제로는 지루성 피부염 주 원인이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지루성 피부염의 주 원인은 열대사 장애로 인한 습진인데 이 습진이 생겼을 때 효모균이 증식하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원인이 효모균이 아니라 결과가 효모균의 증식인 거죠. 즉 원인과 결과를 잘못 진단했기 때문에 항진균제를 쓰면 지루성 피부염이 나아야 되는데 낫지 않죠. 왜? 습진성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항진균제로 습진을 치료할 수는 없거든요. 곰팡이만 치료하니까 결과적으로 생긴 곰팡이는 억제될 수가 있지만 습진은 억제가 안 되니까 낫지 않는 거죠. 그래서 케토코나졸 백날 발라도 낫지 않는 거죠. 왜? 항진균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루성 피부염에 또 많이 처방되는 네 번째 약은 항생제입니다. 어, 지루성 피부염 항생제 처방한다? 좀 이해가 안 되죠. 그런데 지루성 피부염과 모낭충이 껴있는 경우 혹은 지루성 피부염이 주사로 진단한 경우에 항생제를 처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지루성 피부염에 여드름이 낀 경우에도 항생제를 처방할 수가 있겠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지루성 피부염 여드름이 낀 경우 여드름의 증식을 억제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럴 때 여드름으로 치료하는 겁니다. 그때 경구용 항생제를 쓰거나 도포하게 되죠. 이럴 때 피아크네가 증식이 억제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지루성 피부염은 습진성 질환인데 습진 억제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그런데 항생제를 먹으면 여드름을 억제가 되죠. 그래서 지루성 피부염 여드름만 억제가 돼도 얼굴이 좀 좋아 보이죠. 그래서 경구용 항생제 독시사이클린이나 미노사이클린 아니면 아지스로마이신 같은 것들이 처방되죠. 아니면 국소용으로 이제 클린다마이신 같은 거, 에리트로마이신 같은 것들이 사용되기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거 기전은 지루성 피부염의 습진을 치료하는 게 아니라 여드름을 치료할 목적, 아니면 모낭염을 치료할 목적으로 처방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루성 피부염 중에서 일반적으로 환자분들이 항생제를 처방을 받죠. 그리고 항생연고도 처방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지루성 피부염 여드름이 낀 경우에 항생연고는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처방받을 수 있는 에스로반 같은 걸 지루성 피부염에 바르는 경우가 많은데 효과가 단 일도 없습니다. 지루성 피부염에 여드름이 낀 경우에는 여드름 연고를 발라야 효과가 부분적으로 있지, 에스로반 같은 그런 세균성 감염을 치료하는 연고를 바르면 효과가 일도 없죠. 왜? 여드름균을 억제하는 작용이 에스로반 같은 건 거의 없기 때문이고 여드름을 억제할 수 있는 외용제를 써야 되는 거죠. 그리고 지루성 피부염의 마지막으로 처방되는 건 항히스타민제입니다. 항히스타민제는 피부질환에서 늘 약방의 감초처럼 쓰이는 약이죠. 왜? 가려움을 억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스타민을 억제하기 때문에 가려운 걸 줄이기 때문에 지루성 피부염이 발생을 했을 때 보통 일반적으로 스테로이드제와 소화제 그리고 항히스타민제를 처방하는 게 일반적이고, 지루성 피부염 여드름이 한 경우는 항히스타민제 그리고 항생제 그리고 소화제를 쓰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실제로 지루성 피부염에 쓰는 처방의 콤비네이션을 보게 되면 스테로이드제가 제일 많죠. 소론도 같은 약들이 제일 많이 쓰이고, 그 다음에 항히스타민제 그리고 소화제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항생제, 미노신 같은 것들이 복합적으로 처방되는 경우가 가장 흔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루성 피부에 무슨 처방을 썼는지 보게 되면 이게 치료의 방향성이 어떻게 되는지를 알 수가 있겠죠. 그런데 근본적인 치료의 목적은 아니고 증상 자체를 억제하는 게 주 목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을 통해서 답변하겠습니다. 빠잉!